코로나는 아직도 우리 곁에 있다. 학교도 가지 않았는데 어느새 고학년이 되었다. 취업을 생각해야 한다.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건 뭘까? 비대면 대학생활, 혼자만의 시간이 부쩍 늘어난 요즘, 나는 이것을 기회로 삼아 찾아보기로 한다. 나를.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들어가면 심리검사, 현직자 토크, 영상 편집 등 다양한 학교 프로그램 게시글을 확인할 수 있다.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많으니 관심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집에서 무료로 들어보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부경대학교 알림톡을 친구 추가하면 소식을 받기 편하다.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했다. 책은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다. 책은 내가 겪어보지 못했던, 몰랐던 부분을 알려주기도 하고 그 속에서 간접 경험 또한 할 수 있다. 현재 우리 학교 도서관은 백만 권 이상의 도서, 십만 권 이상의 전자책이 있다. 도서관 방문이 어려울 때는 전자책 이용을 추천하며 전자책으로 등록되지 않은 책도 도서 택배 대출 서비스를 이용하여 간편하게 집에서 받아볼 수 있다. 모르면 무조건 손해인 무료 강의 사이트가 있다. 평소 관심 있던 것이 있다면 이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배울 수 있다. 케이오씨더블유 케이묵에서는 대학 전공, 언어, 교양 등의 강의가 제공되고 있고 미디온에서는 영상 편집부터 콘텐츠 기획, 이모티콘 제작 등 각종 미디어 관련 강의를 제공하고 있다. 배워보고 싶었으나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를 때 한 번쯤 도전해보자. 경험이라 한다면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많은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오로지 대학생만을 위한 활동들을 주최하고 있다. 실제 경험은 나에게 다양한 깨달음을 줄 것이다. 비대면 수업으로 학기 중 부담이 줄은 만큼 이를 기회로 다양한 경험을 쌓아보자. 대외활동, 공모전 등의 정보는 위비티, 부산 대외활동 블로그 등에서 찾아볼 수 있다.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해보자. 우리는 아직 배움의 단계에 있는 학생 신분이다. 잘하지 못해도 된다. 하지만 잊지 말자. 나의 길은 나에게 달려있다는 걸.